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 30절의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26절에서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은 그리스도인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어떤 내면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1장 27절부터 2장까지는 우리가 내면의 구원의 확신과 능력을 소망할 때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표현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27절 앞부분을 보도록 합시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우리말 성경에는 생활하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πολιτεύεσθαι, 즉 정치하라로 되어 있습니다. 왜 바울은 정치를 하라는 독특한 단어를 썼을까요? 이 단어가 가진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빌립보서 3장 20절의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 구절에서 시민권은 헬라어로 폴리테오마입니다. 1장 27절에 생활하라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폴리테오스다라고 했는데 개념이 같은 것입니다. 바울은 일반인들이 쓰는 다양한 어휘나 용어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처럼 정치적인 단어를 편지에 썼을까요? 그것은 빌립보 도시라는 배경의 특성 때문입니다. 빌립보는 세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는 도시였습니다. 첫째는 군사도시입니다.
로마의 퇴역 장병들이 이곳으로 이주해 들어와 로마의 문화와 정신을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유독 빌립보서에는 군사적인 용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둘째는 운동 경주가 많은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운동 경주에 관한 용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어보자면 3장 14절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이 말씀이 운동 경기에 사용된 대표적인 용어입니다. 당시 빌립보 지역에서는 귀족들이 운동 경주를 할 때 보통 사냥 경주를 하는데 그때 달려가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사냥을 할 때 더 좋은 먹잇감을 발견하면 그때까지 쫓던 것을 포기하고 새로운 먹잇감을 향해 쫓아갈 때 쓰던 단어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더 좋은 가치를 위해서 이전에 쫓아가던 가치를 놓아버리는 자세, 그것이 바울이 채택한 달려간다라는 말의 의미인 것입니다. 셋째로 빌립보는 정치적인 요소가 많은 도시였기 때문에 빌립보서에 정치적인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1장 27절에 생활하라에 해당하는 헬라어 폴리테오스다이, 이 단어는 한국말로 정치를 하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폴리테오스다이라는 이 단어가 대표적인 정치적인 단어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왜 일상적인 용어를 쓰지 않고 이러한 정치 용어를 사용하여 편지를 썼을까요? 이것은 빌립보서 3장 20절에 나오는 시민권이라는 주제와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을 콜론이라고 불렀습니다. 빌립보 도시는 로마 본토와 1287km나 떨어져 있는 도시였지만은 이 도시를 점령했기 때문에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로마가 군사적으로 점령을 했다고 곧바로 식민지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몇 가지 기준과 자격 조건이 갖춰질 때 비로소 로마의 정식 도시가 되고 시민들에게 시민권, 곧 콜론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높은 도덕적인 수준, 군사적인 질서, 사회적인 질서 등의 요소들이 종합적으로 충족될 때에 로마 정부에서 원로원 회의를 거쳐 그 지역을 정식 로마 제국의 식민지, 즉 콜론으로 인정을 했던 것입니다.
빌립보는 마케도니아 지역에서 첫 성, 즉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원래 이 도시는 투르게, 즉 야만족들이 국경지대를 중심으로 해서 모여 살던 곳을 마케도니아 왕이었던 필립이 점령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야만족들을 국경 밖으로 쫓아내고 그곳에 도시를 설립하였는데 그 도시가 바로 빌립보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알렉산더 시대에 이 빌립보를 중심으로 마케도니아의 그리스 문화가 꽃피게 되었습니다. 이때 옥타비아누스와 안토니우스 같은 로마의 장군들이 들어와 결국 마지막까지 버티던 그리스가 로마에 넘어가게 됩니다. 빌립보가 로마에 넘어감으로써 사실상 로마 제국하에 들어가게 되었지만은 곧바로 로마 제국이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때부터 안토니우스 휘하의 부하들이 퇴역한 후에 빌립보 도시로 이주를 했는데 그때부터 그 도시가 로마의 문화와 철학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는 로마 군인의 냄새가 풍기는 도시로 탈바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군사적 어휘, 운동선수들이 쓰던 전문 용어, 정치적 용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그것은 바울이 빌립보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그런 단어들을 채택해서 사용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정치하라고 한 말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의 태도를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빌립보는 로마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도성이었지만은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로마의 시민이라는 대단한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로마 사회에 똑같은 법과 질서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끊임없이 괴롭힌 사람들이 있었는데 필립 왕이 이 도시를 건설할 때부터 공격하고 방해했던 바로 투르게 야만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시민들은 이들과 싸우면서 도시를 좀 더 로마답게 만드는 작업을 끊임없이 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시민들은 콜론과 폴리테오스다라는 단어를 쓰면 즉시 그 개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차렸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시대와 문화에 따른 용어를 사용하여 메시지를 전한 이유는 복음을 받는 사람들을 위해서입니다. 빌립보 사람들의 본토는 로마지만 지금 그들은 빌립보에 살고 있었습니다. 야만족이 시시탐탐 노리는 빌립보 땅에 로마의 문화를 이루어가면서 로마 시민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토는 하늘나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죄악된 이 땅에 살지만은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대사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파송된 나라에 가서 자기 나라의 문화를 소개하고 자국 백성을 보호하고 그 나라와 정치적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일들을 하는 사람이 바로 대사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위해 파송받은 대사들입니다. 바로 이 개념을 이해시키기 위해 바울이 폴리테오스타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은 복음에 합당하게 정치를 하라, 이렇게 해야만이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이 그 단어의, 그 구절의 의미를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파송받은 대사답게 책임있고 충성스럽게 생활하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내 생각대로 내 마음 내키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한 영혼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말하는 것은 소중한 우리의 책무이지만은 그에 앞서 우리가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비춰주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의 삶의 자세를 새롭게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1장 27절 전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자, 여러분, 이 27절 전체 구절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세 가지 단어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한 마음으로입니다. 두 번째는 한 뜻으로입니다. 셋째는 협력하는 것입니다. 이 세 단어가 각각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 마음으로인데요. 이 말은 쉽게 말해서 함께하는 그런 뜻입니다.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바울이 군사 용어에서 채택한 것인데 이것은 스크럼을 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초등학교 때 운동회 할 때 기마전을 해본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한번 기마전이라는 경기를 떠올려 봅시다. 네 명이 한 조가 되지요. 한 사람이 중앙에 서고 양쪽에 두 사람이 팔을 교차로 잡고 섭니다. 그 위에 한 사람이 올라탑니다. 이렇게 해서 서로 무너지지 않도록 하면서 상대팀의 기마를 먼저 무너뜨리면 이기게 됩니다. 이런 광경이 스크럼을 짜다, 함께 하다는 개념을 잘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런 속성을 항상 잃어버리지 말 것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마음으로는 스크럼을 짜는 것을 뜻하고 그 뒤에 한 뜻으로라는 표현은 같은 정신을 말합니다. 기마전을 위해 스크럼을 짰는데 양쪽에서 앞사람의 어깨에 서로 팔을 올려놓고 잡고 있는 사람들이 서로 감정이 안 좋다고 생각해 봅시다. 함께 스크럼을 짠 상태이지만 정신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경기가 어떻게 될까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무너지고 맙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한 교회 안에 구성원들이 마음이 하나로 되지 않을 때에 그 스크럼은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셋째 단어 협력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수나트룬테스입니다. 수나트룬테스. 자, 여러분, 이 단어는 로마 군대를 우리가 생각하면 이해가 쉽게 되는데요. 로마 군대는 항상 세 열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맨 앞열은 예비군 수준의 병력이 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열은 조금 더 수준이 높은 병력이 줄을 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열은 최정예 부대를 배치를 합니다. 그런데 이 병법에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열과 열이 교체할 때입니다. 어느 공동체든지 리더십이 바뀔 때는 혼란이 있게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로마 병사들도 전쟁터에서 제1열, 2열, 그리고 2열과 3열이 교체할 때에 혼란이나 빈틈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교체할 때 혼란이나 빈틈이 없도록 집중 훈련을 했던 것입니다. 이 병법 때문에 어떤 적군들을 만나도 로마의 군대는 지는 법이 없었습니다. 모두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오노 나나미라는 일본 작가 여러분 아십니까? 이 작가가 유명한 소설책을 썼죠. 로마인 이야기라는 책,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 책에서 이 작가는 로마인에 대해 기술을 하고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작가 말하기를 로마인은 키도 크지 않고 지혜가 남달리 뛰어난 민족도 아니고 그렇다고 강한 체력을 가진 민족도 아니지만은 로마가 어떻게 그 장구한 역사 동안 수많은 대적들을 물리치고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는지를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인들의 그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인들이 가진 특성 때문에 그랬다는 것이죠. 그 특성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수용성입니다. 로마 군대의 병법은 원래 로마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마케도니아 왕 필립이 고안해내어 그의 아들 알렉산더 대왕에게 계승해 준 것입니다. 알렉산더는 이 병법을 가지고 그리스 대제국을 건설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로마에게 지게 됩니다. 로마가 전쟁을 치르다 보니까 이 병법이 아주 좋다고 판단을 했던 거지요. 그래서 적이 쓰던 병법이지만은 로마가 그대로 수용을 합니다. 수용성과 철저한 훈련이 로마 군단의 위대한 능력이었습니다. 바울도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협력하는 것과라는 말은 굳건히 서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다라는 뜻입니다. 로마 제국사를 배경으로 한 코바디스 같은 영화를 보면 로마 군병들이 싸울 때에 몸 전체를 가릴 수 있는 방패를 땅에 대고 구령에 맞춰 한보 한보 전진하는 동안 병사들이 대열이 마치 줄로 그어 놓은 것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을 여러분 보실 겁니다. 이러한 개념에서 협력이라는 단어가 쓰여진 것입니다. 교회에 왜 이 속성이 필요합니까? 왜 이 속성이 중요합니까? 교회에는 혼자 튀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개성을 무시하거나 죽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교회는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조금 뒤처지면 기다렸다가 같이 가는 너그러움과 여유, 이것이 바로 교회가 가져야 할 속성이고 협력이라는 것이지요. 누가 쓰러지면 다가가서 부둥켜 안고 이렇게 세워주고, 이런 어떤 우애, 협력, 사랑, 이것이 교회가 가져야 할 특성인 것입니다. 바울이 바로 이런 것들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을 했었죠. 자, 이제 28절을 보겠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자, 여러분 여기 보면 두려워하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두려워하다는 말은 바울이 전쟁 속에서 벌어진 상황을 염두에 두고 쓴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넘을 수 없는 것 같은 태산 같은 일들을 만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앞에서 야, 이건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으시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두려움에 우리는 떱니다. 그러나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증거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구원받은 사람은 이 세상에 살 때에 어떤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절대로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 전체 인생의 계획과 섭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곁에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끝이나 멸망이 우리에게는 결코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확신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제 29절에서 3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이 여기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만 하나님을 믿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고난도 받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고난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지요. 바울은 그 예로서 자기 자신을 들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자, 지금 바울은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갇혀 있죠. 그러나 바울은 그런 고난이 복음이 로마의 심장부로 들어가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미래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움츠러들게 하는 두려운 상황이 다가올 때 그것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위한 것임을 깨닫도록 합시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우리를 뒤흔드는 보이지 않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로 인해 뒤로 물러서거나 침륜에 빠지거나 두려워하지 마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하늘나라에서 파송된 그리스도의 대사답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삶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정시키는 데 헌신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